하나, 둘, 충성. 인사해. 충성. 말을 해야지. 충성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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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성. 왜 말을 그렇게 못해?
아니, 할머니.
충성.
해줘야.
그게 뭐냐?
충성.
예. 아이, 다시 해봐봐. 충성. 아유, 그렇게 못해.
자기야.
<laughs> 해봐, 해봐.
야, 뛰어.
해봐. 연민석 옆에 와서 해봐. 바지도 입어? 바지도 입혀.
네?
저 바지도 입어 그럼. 이왕이면은 해봐.
타령해.
그랬나? 오.
오늘은 우리 손자 뭐지? 휴가 축하 파티를 이렇게 초조하게 사촌들끼리 하고 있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 차린 거는 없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또 감사합니다. 또 감사합니다. 연답이는 감사가 없어. 감사합니다. 꽃복. 연민석은 목소리 좀 크게 내봐봐. 너희들은 왜 목소리가 그렇게 작냐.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는 목소리가 커야지 들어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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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를 질러. 소리를.
형제요. 근데 이 형제 우애가 평생 하나님 하는 날까지 지속되고 서로를 서로를 사랑하고 세워주고 아끼고 교통하고 할 수 있는 형제 간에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. 우리 다비도 또 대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보고 원합니다. 할머니 집에도 할아버지하고 이제 나이가 많이 먹어서 많이 건강이 약합니다. 약한 중에서도 손주를 좀 잘하는 과정을 보다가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. 오늘 식사하고 대구 내려가는 길도 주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. 대구 가서 일본은 모든 일에도 주님께서 앞장가 주셔서 잘 일이 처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귀한 숨을 주셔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니, 할머니.
좋은데.
애초에.
그게 뭐냐?
종!
아이, 다시 해봐봐. 충성. 아유, 그렇게 못해.
야,
<laughs> 해봐, 해봐.
야, 야.
해봐. 연민석 옆에 와서 해봐. 바지도 입어? 바지도 입혀.
네?
저 바지도 입어 그럼. 이왕이면은 해봐.
타령이야.
근데
하나, 둘, 충성. 인사해. 충성. 말을 해야지. 충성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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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성!
충성. 왜 말을 그렇게 못해?